아, 잠깐만, 이건 좀 그런데? 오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지금이니! 자, 카서스 저 미친 날먹챔. 오씨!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에이, 되겠냐고. 아니, 되겠냐고. 뭐해! 얘네 진짜 뭐야! 뭐라도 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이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깝다. 카서스 올만한데? 졸만하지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못 잡았어요. 뭐야 이건. 수고? 뭐야, 점멸 썼다. 점멸은 인정이지. 여기서 집 갈 것 같지 않아? 끝까지 안 뺄 것 같은데? 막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구후! 뭔가 그럴 것 같더라고. 쉽지가 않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어시다. 이건 잡아야 된다. 어야, 이거 이성 말렌가야? 이성 느려지는 거 봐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볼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쉽네요. 이게 카서스가 있으면은 이렇게 라인을 밀어주는 데가 있어야 되거든요? 이제 없으면 그냥 지옥이야. 진짜로. 너무 무리 아닌가요, 이건?
예?
포탑 방패가
<laughs> 그거를 왜 써, 임마. 브라이어 궁은 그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쉣! 뒤졌죠?
학살 중
에잉?
적을
<laughs> 깜짝 피흡!
처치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제제. 뭐야, 이거 조합이 왜 이래? 앞라인을 왜 안 할까? 개 같은 거 가라 강심이나 가져. 아, 젠장! 라인이 아름다워. 할머니 폭행하기? 안되겠네. 개뚜벅이 말자. 반드시 가야지. 근데 와드인 것 같은데? 무빙을 저렇게 하는 거면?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는 거야. 없고요. 예. 집이나 가죠. 동선 망했으니까. <laughs> 어! 지금! 오!
학살 중
오리아나 좋았다. 이게 오리브라. 뚜벅이 노리는 게 맞죠 이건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
경숙경보! 경숙경보!
<laughs> 맞다, 일로와.
학살 중입니다.
지금. 아, 안 해도 돼, 안 해도 돼. 할 필요 없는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래도 마다하진 않을게. 왜 나야? <laughs> 아니, 살겠냐고. 어? 더 할란다. 지금 오니까 우리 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까비! 잡았다?
적을
좀 구린데요? 씨, 버려야겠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네? 막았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데카이! 호! 안돼. 이거는 거인의 허리띠 때문에 살았죠. <laughs> 적중이요.
학살 중입니다.
갈아 올리니까 게임이 잘 풀리네. 한번 뜯어볼까? 강심을? 와드가 없네요. 스킬 그렇게 다 빼시면.
적을
저런! 스킬을 왜 그렇게 뺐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했다.
중입니다.
이거는 궁 아끼고 바로 끝났다. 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! 알아서 해.
더블 킬.
좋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체력이 많거든. 와우. 내가 다 먹으면 좀 그런데? 맛있다. 왜 왔지 이거를?
전설.
안 끝나요 광불이 나는. 정복자가 터지고 난 다음에 원래 W를 못 써가지고 풀리거든요 정복자가. 근데 가속을 쓰면은 안 그래. 이거는 잡는 게 맞겠다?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설의
오.
전설의.
아, 잠깐만, 이건 좀 그런데?
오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최금이네!
적을 처치.
일로와.
전설의
가볼까? 맛있구나. 와, 근데 방금 체력 개 많아가지고 사는 거 봤어? 방금 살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
전설의
아, 강심 WE 레전드. 레드까지 알뜰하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강심 못 얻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
뭐 한 거냐? 거기다 피똥 싸 임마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 있다. 그거 뭐 한참 멀었는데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그냥 안 먹으면 되지. 난 이따 먹으면 돼. 어차피 안 죽어. 아, 소렌을 죄제.
승리!
딜량 2등?